이거 참 중요한 질문이에요. 어디 갔지? 이거 읽고 싶었는데. 언니한테는 난 이렇게 많은 사람 중 한 명일 뿐이야? 라는 댓글이 있었어요. 좋은 질문이에요. 당연히 많은 사람 중 한 명이기는 하죠. 왜냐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10만 명 중에 한 명이긴 하니까요. 근데 한 명이잖아요. 10만 명 중에 한 명이에요. 이 10만 명이나 있는데 그 중에 단 한 명밖에 없는 사람인 거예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10만 명이나 있는데, 10만 1000명이나 있는데 당신이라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. 너무 특별하지 않아요? 다 달라요, 사람이. 성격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고 마음도 다르고 방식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너무 특별하잖아요. 그리고 저는 당연히 이 10만 2천 명 한 분 한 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저라는 사람을 통해 10만 분이 지금 한 곳에서 이 브이라이브라는 소통 매체를 통해서 하나로 모여 있잖아요. 전 이것도 너무너무 신기해요. 그리고 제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인 것도 요즘에 너무너무 감사하고, 제가 팬미팅 할 때 진짜 뼈저리게 뭔가 와닿았던 게, 그날도 팬분들이 엄청 많았었어요. 들어오신, 접속해주신 분이 이 ITZY라는 채널에. 근데 이 ITZY라는 채널 하나를 통해서 그렇게 10만 명, 100만 명의 사람이 모여서 같이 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같은 마음으로 노래에 대해 얘기하고 또 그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, 저희 곡의 주제가 I love myself잖아요. 저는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 저희가 노래하는 곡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 성격상이기도 하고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주제를 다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일상생활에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그 중심에 제가 있다는 게 요즘에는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뭔가 그게 어떻게 보면 부담이 되기도 하죠. 왜냐면 그만큼 영향력이 있다는 거니까. 그만큼 제 말 한마디에 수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니까. 그래서 저는 아직 성장기잖아요. 그리고 고등학생이고 제가 할 말은 많지 않지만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주변 분들도 제가 바른 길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주변 분들께서 하시죠. 저도 그렇고. 그래서 고민이에요. 어떻게 더 나아가야 할지. 그렇습니다. 근데 가끔 막 바빠서 놓치는 것들이 진짜 진짜 많을 때가 있어요. 믿지도 그럴 수 있잖아요. 몸이 바쁘고 여유가 없는데 어떻게 주변을 챙겨요. 그럴 수 있죠. 사람이니까 너무너무 바쁘고 정신없고 여유가 없으면. 근데 그 속에서도 여유를 찾을 수 있는 성인 군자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, 여러분은. 알았죠?